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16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가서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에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에 온 이 사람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마태복음 19장 마지막 절 30절은 이렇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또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20장 16절도 비슷한 말씀이죠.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라고 동일한 말씀을 19장에서도 하고 또 20장에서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반복하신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우리도 집에서 부모들이 자녀에게, 또 학교에서 선생님이 제자들에게 똑같은 말을 두 번, 세 번 반복하고 뭐 밑줄을 치고 당구장 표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거는 중요하다, 시험에 꼭 나온다. 그런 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암시가 있지 않습니까?
19장의 말씀은 부자 청년과 대화를 쭉 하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하신 말씀이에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있다. 이제 그 말씀을 하시고, 본문 함께 읽으신 마태복음 20장은 포도원들의 천국 품꾼에 대한 말씀인데 또 동일한 말씀을 합니다. 20장 1절 말씀 1절 보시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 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20장의 비유의 말씀을 천국은 마치 천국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비유, 모든 설교, 모든 그런 또 말씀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천국임을 성경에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할 때도 그냥 복음이라고 말하지 않고요, 천국 복음은, 천국 복음은 이라고 계속해서 복음 앞에 천국이라는 단어를 꼭 쓰셔서 천국 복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 읽을 때, 특별히 이 복음서를 읽을 때는 천국이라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복음서를 읽으셔야지 이 복음서가 말씀하는 의미, 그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이라는 것을 초점을 맞추지 않으면은 성경 읽을 때 우리 혼란이 많이 생겨요. 그럼 이게 왜 이런 말씀을 하지? 이게 뜻이 뭐지? 우리 핀트를 맞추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근데 천국이라는 것을 딱 초점을 잡아놓고 이 복음서를 쭉 읽으시면은 모든 것이 연결이 되고 해석이 되고, 아, 이게 이런 뜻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죠. 이제 올림픽을 뭐 할지 안 할지 지금 뭐 설왕설래가 많습니다만, 올림픽 할 때 양궁이라는 이제 활 쏘는 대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아주 잘하죠. 근데 양궁 선수들 실력이 좋다, 활 잘 쏜다, 금메달 따는 사람들이 뭔가요? 이렇게 큰 어떤 표적이 있는데 그 표적 가운데 가장 작은 동그라미, 그 초점을 딱 맞추는 사람이 실력 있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활을 많이 쏴도 그 가운데 들어가지 않고 바깥으로 날아가든지 네모난 판에 맞으면은 뭐 점수 안 나옵니다. 100발을 쏴도 상 하나도 받지를 못해요. 그냥 활만 날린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한 번 읽든 10번 읽든 100번 읽든 중요한 것은 그 초점이 천국이라는 데 딱 맞추어서 성경을 읽어서 예수님 말씀하고 싶은 그 의미를 알면은 한 번을 읽어도 제대로 읽은 거예요. 근데 10번, 100번 읽어도 천국이라는 그 초점을 맞추지 않고 그냥 뭐 문학적으로 읽었다, 뭐 철학적으로 읽었다, 아무런 이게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 하고 싶은 거랑은 전혀 초점이 맞지 않는 그냥 활만 날린 것에 불과하거든요. 여러분 20장 1절 보세요. 천국은 마치 뭐라고 그래요? 천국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죠? 천국은 마치 무엇 무엇 무엇과 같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비유가 이런 거죠. 포도원 주인이 포도를 수확하려고 일꾼을 사러 나갔습니다. 그래 하루 일당이 한 데나리온이어서 아침 일찍부터 이제 한 사람 두 사람 이제 품꾼을 사서 포도원에 가서 이제 포도 따라라고 이제 일꾼을 샀습니다. 유대인들의 하루는 보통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가 하루로 칩니다. 그래서 오전 6시 아주 새벽같이 어떤 사람 가서 열심히 일했어요. 또 주인이 가보니까 쉬는 사람이 있어서 오전 6시 또 9시에 12시에 오후 3시에 오후 5시에 여러 사람들을 계속 품값을 흥정을 해서 이제 좀 가서 일해라 라고 하루 종일 일을 했습니다. 하루 해가 졌습니다. 오후 6시가 됐어요. 이제 일당을 줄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늦게 온 사람부터 오후 5시에 온 사람에게 불러서 이제 일하는 사람에게 청지기에게 이제 품삯을 줘라 해서 보니까 1시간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아요. 이걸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새벽 일찍 제일 먼저 온 오전 6시에 온 사람, 9시에 온 사람이 아, 나는 한 2데나리온 주겠구나, 나는 한 3데나리온 주겠네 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겠죠. 속으로. 그죠? 1시간 일한 사람이 하루 품삯을 받으니까 나는 2배, 3배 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계산할 때 보니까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그랬더니 그 주인을 원망했다. 먼저 온 자들이 주인을 원망했다. 어떻게 1시간 일한 사람이랑 10시간 일한 사람이랑 똑같이 품삯을 줍니까? 공평하지 못합니다 라고 불평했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 언뜻 보면은 일리가 있죠? 이게 좀 논리적으로 경제적으로 안 맞는 말이죠. 알바 1시간 한 사람이랑 알바 10시간 한 사람이랑 똑같이 주면은 대번에 요즘 같으면 법원에 이거 뭐 이제 들어가고 또 뭐 노동부에 이거 뭐 무슨 또 이런 거 들어가지 않겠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요거를 시장 논리로 보면은, 경제 논리로 보면은 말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난리 나죠. 데모 일어나죠. 법원에 소송 걸겠죠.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요? 지금 경제학을 가르치시는 게 아닙니다. 지금 어떤 자본주의 논리를 지금 설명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전제가 뭐라고요? 20장 1절 보시면은 천국은 마치, 천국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려고 이 말씀을 하신 거란 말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거는 경제학으로 이거 안 맞는 건데, 이거 이런 거로 이렇게 말하면 이거 회사 망하지, 데모 나는 거 당연하지, 이렇게 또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초점을 잡지를 못한 겁니다. 헛다리 잡은 거예요. 예수님 하고 싶은 말씀 뭐라고요? 천국은 마치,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시려고 이런 비유를 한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나이가 어린 사람이나 나이 많은 사람이나 일찍 믿은 사람이나 늦게 믿은 사람이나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천국 백성 되기를 원하신다. 그 말씀을 이 말씀에서 분명하게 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 보면은 아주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모태신앙인이에요. 저도 모태신앙인입니다. 태어나기 전부터 어머니 뱃속부터 교회 왔다 갔다 했어요. 몰랐지만. 모태신앙인 아주 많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뭐 대학생 때, 어떤 사람은 또 뭐 결혼할 때 아내가 남편이 믿으니까, 또 어떤 사람은 뭐 계속 안 믿다가 죽기 얼마 전에 뭐 이렇게 믿는 분도 있단 말이죠. 저도 임종 예배 드리면서 세례 준 분들 아주 많습니다. 우리 이제 믿던 그 자녀들은 열심히 믿는데 옛날 부모님들 안 믿으시니까 뭐 자녀들이 열심히 전도해도 뭐 마음 문 안 열다가 정말 임종 앞에 두고 정말 자식들이 막 눈물로 기도하고 호소하고 정말 눈물로 기도하고 이제 목사 이제 모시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 죽기 전에 예수님 좀 믿게 해주세요. 또 병상세례 좀 받게 해주세요. 그런 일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병상세례 베푼 분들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정말 죽기 얼마 며칠 전에 예수님 믿고 가신 분도 제가 기억하는 분들이 여러 분 있습니다. 제 고모부도 좀 그런 비슷한 분인데, 뭐 옛날 분들 다 뭐 유교 사상에 젖어서 아주 꼬장꼬장한 분들이에요. 최씨인데 뭐 저나 이제 형님이나 저희 고모나, 고모는 또 교회 나오시는 분이니까 저희 아버님이나 뭐 치서방, 뭐 또 이제 뭐 고모부 뭐 이제 만날 때마다 뭐 예수님 믿으세요 뭐 이런 얘기 좀 명절 때 만나면 늘 하는 얘기가 뭐 그러면은 그분 아주 뭐 자기 논리가 분명해요. 유교적으로 뭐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고 그건 아니야. 뭐 아무리 우리가 얘기해도 정말 뭐 바늘 하나 들어갈 틈이 없이 자기 논리가 나름대로 있고요. 자기 뭐 고집이 있고 뭐 이런 분인데, 그분이 이제 한 뭐 60 중반 뭐 후반 되셔서 좀 몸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이제 병원에서 아이고 6개월 남았습니다. 그런 이제 진짜 암 말기에 대한 이제 그런 진단을 갑자기 받으셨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 6개월 남았다는 이제 선고 딱 받고 그때 마음이 딱 바뀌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형님 교회, 청주 교회 새벽 목욕을 쫙 하시고 그래도 건강은 뭐 조금 좀 움직일 수 있는 정도였으니까 고모랑 새벽 기도 나오셨어요. 6개월 정도 나오셔서 한 9개월 정도 사시다 가셨는데, 그리고 세례 받으셨습니다. 마음은 열고. 그리고 돌아가시 한 2, 3일 전에 고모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걸 제가 여러 번 들었어요. 어느 날 이렇게 주무시다가 나 꿈꾸는 중에 천국 갔다 왔어. 나 천국 봤어. 내 염려하지 마. 잘 살아. 애들이랑 잘 살아. 그 말씀하시고 2, 3일 있다가 아주 깨끗하게 떠나셨어요. 참 신기하죠, 여러분? 딱 6개월 남았습니다라는 의사의 선고 딱 받고 그렇게 강팍하게 했던 마음이 그 하나님의 역사고 또 그동안 눈물의 기도가 많았던 거죠. 가족들의 눈물의 기도가 참 많았던 거죠. 본인이 딱 마음은 열고 정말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갖고 세례받고 그리고 천국에 대한 꿈도 확실하게 꾸고 그런 고백을 고모에게 하고 그리고 딱 깨끗하게 떠나셨거든요. 그럼 이런 분도 계세요. 물론 또 아닌 분도 계세요. 믿다 또 낙심해서 그냥 뭐 안 믿는 분도 개중에 가끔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자도 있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 자도 있다. 이건 우리 안에 얼마든지 이런 일이 가능해요. 모태 신앙인으로 태어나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그렇게 젊어서 뜨겁게 열심히 했던 사람이 또 이런저런 일 때문에 나이 먹어서도 교회 안 나오는 분도 가끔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교회 반대하고 막 핍박하던 사람이 죽기 얼마 전에 극적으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 믿고 정말 천국 소망을 붙들고 아주 정말 저희 고모부같이 깨끗하게 딱 떨어지는 동백꽃처럼 딱 떨어지고 그냥 쫙 가는 분도 계시거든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먼저 됐다고 여러분 긴장을 늦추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또 아직 믿지 않는다고 우리 가족이나 우리 또 자녀들이 내가 전도하고 싶은 누군가 아직 안 믿는다고 낙심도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계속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권면하면 하나님이 언제 어떤 기회로 그들을 또 하나님 구원의 문으로 인도할지 몰라요. 그래서 먼저 된 자가 나중 될 수도 있고 나중 된 자가 먼저 될 수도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죠. 그래서 또 하나 이제 이 의미가 있다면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하는 것은 먼저 믿었다고 자만하지 마라. 먼저 믿었다고 교만하지 마라. 또 나중 믿는다고 그 사람들 무시하지도 마라. 교회도 보면 그렇습니다. 먼저 교회에 온 사람이 뭐 훌륭한 분들이지만 그분들이 자칫하면은 이렇게 좀 막 나는 내가 먼저 믿었는데 뭐 그런 괜히 교만한 마음 때문에 껍데기는 있는데 알맹이는 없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새로 믿은 사람이 더 정말 새싹같이 파릇파릇하게 신실한 믿음 생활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 오래 믿은 사람은 오래 믿은 대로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되고, 또 새롭게 믿은 새신자가 있다면 또 그들이 새싹처럼 파릇파릇 잘 자라도록 우리가 또 그들을 격려해야 되죠. 이제 이것의 영적 의미의 또 하나는 이 먼저 믿은 자들은 선민으로 선택받은 유대인들을 말하죠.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 계속 거부해요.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 어떻게 합니까? 이방인의 사도 바울을 세워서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더 크게 많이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또 이제 사도 바울의 역사 속에서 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새하늘 새 땅이 있고 거룩한 성이 나오죠. 여기 12문이 동서남북 중간중간 12문이 쭉 이제 있어요. 근데 동쪽은 아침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이죠. 그래서 이것을 영적으로 의미한다면은 뭐 조금 천국에 들어갈 때 일찍 가는 분도 계세요. 아기 때 세상 떠나는 아가들도 있어요. 아마 그런 사람들이 동쪽 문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서쪽 문은 아주 늦게 뭐 100년, 뭐 또 90 이렇게 인생을 오래 산 분들이 또 해가 지는 것을 쭉 보고 또 나중에 들어가는 분도 있을 거예요. 하여튼 우리가 먼저 믿었던 늦게 믿었던, 또 세상을 우리가 일찍 떠나든 늦게 떠나든 분명한 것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동일하다. 이게 초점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20장 1절에 있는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천국은 마치, 이 부분을 여러분 깊이 오늘도 묵상하시면서 내가 천국 백성 된 것을 감사하고 우리 가족, 자녀들 우리 주변의 친구들이 동일하게 천국 백성 되도록 또 기도하고 권면하는 또 열매 맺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